저거 나오려고 했겠습니까? 윤석열 하면 생각나는 자가 뭐예요? 왕자보다 저는 여기다 점 하나를 더 찍어서 주자를 써가지고 딱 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 기도의 제목이 하나 더 생기잖아요. 다음에는 윤석열이 당당하게 딱 보면서 이제는 주를 영접하기로 했습니다 하면서 손바닥을 딱 미치면 그거보다 더 큰 역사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런 퍼포먼스를 하려고 했는데 내가 오늘요 어제 380 몇 킬로 오늘도 290 몇 킬로 <laughs> 정신없었어요. 그래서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 전도할 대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김건희도 교회로 불러들이고 윤석열이도 불러들이고 그러한 변화가 있는 새로운 새 시대의 정치 3월 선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시온의 영광이 그런 밝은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시온의 영광이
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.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.
시온의 영광이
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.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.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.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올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.
땅들아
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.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.
오늘도 그 기쁜 소식, 그 남들 가정집의 기쁜 소식이라고 하면 좀 뭐하겠지만은 오늘도 그 이상한 소식이 하나 있었잖아요. 그죠? 우리 그 주보에도 그래 보면 우리가 뭐였어요? 나라가 나라 되게, 교회가 교회 되게, 그렇게 하듯이 이놈의 집안은 아버지가 아버지 되게 신랑이 신랑 되게 해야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? 내가 시켜서 다 했다 하면 마누라 나올 수 있잖아요. 마누라 못해도. 그래 옛말에 제가 가끔 하는 말이 뭔 군군 뭐 자자 부부라는 말이 있어요. 임금은 임금 다워야 되고 아버지는 아버지 다워야 되고 남편은 남편 다워야 되고 아들은 아들 다워야 되는데 이 집안은 아버지도 안 되고 자녀도 그 어제 그 딸내미 그 멘탈 봤죠? 전공의 그 뻔뻔하게 면접 보러 가는 거 멘탈이 아니라 완전 메탈이더만. <laughs> 그래서 그 집안을 생각하면 와, 아버지가 노릇하면 자식도 뭐하고 내가 다 시켜가지고 내가 했으면 내가 들어가면 되는데 지 딸도 잘못되게 만들어, 지 마누라 지금 4년 살게 만들어. 그런 남편은 어디 있어요? 그러면서 뭘 하겠다고 그래. 법학자가 그래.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<laughs> 마음이 아프다 그러나 <laughs> 하여튼 그런 게 있었으니까 그 여러분들도 자기 맡은 바에 내가 나다와지고 성도가 다와지고 그런 우리 형제 자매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의미로.